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비밀을 알고.
2023년 1월 10일 화요일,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사람. 민수기 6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남자든 여자든 특별한 맹세, 곧 나실인의 맹세를 해서 자기를 여호와께 헌신하기로 했다면 포도주와 독한 술을 마시지 말고 포도주나 독한 술로 만든 초도 마시지 마라. 또 포도즙도 마시지 말고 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마라. 나실인으로 살기로 맹세한 동안에는 포도나무에서 난 것은 아무것도 먹지 마라. 씨나 껍질도 먹지 마라. 나실인으로 살기로 맹세한 동안에는 머리털을 깎지 마라. 여호와께서 맹세한 특별한 기간이 끝날 때까지 그는 거룩해야 하므로 머리털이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라. 나실인은 여호와께 맹세한 특별한 기간에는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마라. 설사 그의 아버지나 어머니나 형제나 누이가 죽었다 하더라도 그들의 시체를 만지지 마라. 만약 만지면 부정해질 것이다. 그가 하나님의 나실인이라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기 때문이다. 나실인으로 살기로 맹세한 동안에는 여호와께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이다. 나실인은 죄로 가득한 어두운 세상에 맞서면서 하나님에게 자신을 드리기로 약속한 사람이에요. 나실인으로 살려면 특별한 기간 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신 규칙을 지켜야 해요.
하나님은 나실인에게 포도주와 독한 술을 마시지 말고 포도가 들어간 음식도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머리카락을 깎지 말고 죽은 사람의 몸을 만지지 말라고 하셨어요. 나실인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지키며 순종했어요. 나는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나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세상이 부추기는 모습이나 유행이 아니라 나실인처럼 하나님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가요. 하나님, 우리를 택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내 삶의 오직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